거짓말 탐지기 짤을 활용한 밈 콘텐츠가 명예훼손 소지가 있다면 어떻게 대응하나요? 안녕하세요. 유쾌한 의도로 제작된 밈이라도 타인의 명예를 훼손할 수 있다는 점을 인지하고 법률 상담을 고려하시는 태도에 깊은 인상을 받았습니다. 거짓말 탐지기 짤처럼 특정인을 연상시키는 이미지의 허위 사실이나 조롱성 텍스트가 결합될 경우 이는 단순한 유머를 넘어 명예를 훼손하는 법적 침해로 해석될 여지가 큽니다. 의도와는 무관하게 사회적 평가를 저하시킬 수 있다면 형사상 모욕 또는 명예훼손죄로 이어질 수 있으며 민사상 손해배상 청구도 가능합니다. 특히 해당 콘텐츠가 온라인에서 확산되었을 경우 피해 정도는 배가 되고 디지털 흔적은 쉽게 지워지지 않기 때문에 초기 대응이 매우 중요합니다. 따라서 관련 게시물의 캡처, URL 확보 등 증거 수집 후 즉시 변호사 상담을 통해 경고 조치, 삭제 요청, 손해배상 청구 등 다각적 대응을 설계하시길 권해드립니다.